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론 시간에 제 성소 이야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예수회에 들어왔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예수님 때문에 들어왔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다고 하니까 들어왔지, 그냥 제 안에 이런 이야기가 올라왔어요. 근데 이제 그게 단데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내고 들어가야 되나? <laughs> 라고 이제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예수님께서 주시는 사랑이 예수님 입장에서는 항상 같은 사랑을 주시지만 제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항상 그 같은 사랑이 새롭게 해석되고 새롭게 발견되고 하는 되게 되게 신비로운 사랑인 것 같습니다. 정말 살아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돼요. 제 상본은 겨울에 계신 성모님이에요. 그리고 하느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성구, 그리고 이제 그 상본과 성구를 생각하고 또 제가 피정을 하면서 제가 왜 예수회에 들어와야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지 좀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떠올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누군가가 저를 희망의 눈으로 바라봐 준다는 것이 저를 정말 살아가게 해주는구나 라는 것을 느꼈어요. 요즘 한 가지 더 좀 체험하고 있는 것은 그 예수님의 체험되는 예수님의 사랑이 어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기도 중에 벼락처럼 떨어지는 그런 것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좀 체험하게 됩니다. 제가 아는 누나 딸이 초등학생인데 저랑 우리가 나가서 같이 밥을 먹다가 중국집에서 밥 다 먹고 걔가 이제 저 그림을 그려준다고 제 얼굴을 이렇게 그려주셨어요. 그려줬어요. 초등학생이니까. 근데 이제 걔가 <laughs> 준민 삼촌 이러면서 특징, 기도를 잘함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laughs> 귀여워서 그 핸드폰 뒤에다 붙여놓고 이렇게 좀 많이 봤어요. 이게 과연 나 기도를 잘한다고? 그냥 그런 거 아닌데 어린 친구가 그냥 좋은 말 써주고 싶었나 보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사제서품 이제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아, 신부님 기도할게요. 정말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아, 예, 저도 기도하면서 기억하겠습니다 한 말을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현실 안에서 <laughs> 살아가다 보니까 어떤 자매님하고 주목영하고 또 어떤 형제님, 그러니까 너무 이제 사람이 많아지니까 좀 다 하지도 못하겠고, 내가 이거 사기치고 사는 거 아닌가, 인생 벌써 사제서품을 앞둔 애가 벌써 처음 시작이 사기라니, 그러면서 좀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연히 그걸 생각하면서 저의 할머니를 좀 떠올리게 됐어요.
할머니께서는 그 새벽에 일어나셔서 아주 기도를 열심히 하셨습니다. 한 2시간 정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언뜻 들어보면 기도를 좀 틀리게 하세요. 뭐 이렇게 뭐 사도신경도 다 안 하시고 뭐 전능하신 천주 성부 그랬다가 뭐 준민이 뭐 도와주십시오 뭐 이랬다가 은총이 가득하신 뭐 이렇게 이거를 한 2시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저거 기도문도 다 못 외우시고 저거 지금 <laughs> 저렇게 해도 되나 그러면서 잠결에 이렇게 듣고 있는데 할머니께서 어떤 애를 보고 그렇게 기도를 하셨는가를 좀 떠올리게 됐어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면은 저는 뭐 되게 좋은 부모님 밑에서 제가 뭐 부족한 거 없이 사실은 되게 자랐습니다. 그냥 굉장히 편안하게 살았고 뭐 부족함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뭐 할머니 밑에서 크다 보니까 할머니가 오냐오냐 해가지고 애도 버릇도 아주 나빠지고 뭐 그랬는데 그래서 하루하루 애들이랑 놀면서 지내고, 제가 초등학교 때 뭐 고등학교 때까지 아주 공부를 아주 못했어요. 그럼 사람들이 이제 안 믿어가지고 그럼 제가 아 진짠데 그러면서 이제 저희 어머니한테 이제 어머니가 초등학교 때 아 준민아 뭐 시험 어떻게 봤니? 그럼 제가 한 70개 정도 틀린 것 같습니다. 이제 <laughs> 그러면 이제 어머니가 아, 그래 알았다 알았다 라고 해주셨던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고, 뭐 중고등학교 때도 뭐 평균 60점, 뭐 고등학교 때는 뭐 심지어 뭐 40점 이렇게도 맞았어요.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 살도 엄청나게 쪄서 저희 집 저울이 145kg까지만 잴 수가 있는데 그때 저울에 올라가니까 에러가 나가지고 그 다음부터 사이즈가 한 두 사이즈인가 커져서 저는 160kg 아닌가라고 그냥 예상만 좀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친구였어요. 그리고 이제 좀 우울했죠. 그렇게 살도 쪘으니까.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제가 어떤 다른 부모님들한테 다른 애들이 해주듯이 뭔가를 하나 뭐 좋은 성적을 갖고 오기를 해, 애가 뭐 건강하기를 해, 뭘 하나 해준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저를 두고 저희 할머니께서는 그렇게 막 이제 기도를 해주셨던 거죠. 그래서 이제 막 저희 장손인데 이제 돼야지 하면서 네, 제가 원래는 제가 연습하면서는 한 번도 안 울었는데 <laughs> 그리고 제가 2002년도에 수능을 봤는데 그때도 이제 한 뭐 점수 한 250점 정도 400점 만점에 이제 받았는데, 야 우리 공부 하나도 안 하고 250점 맞으면 이건 만점이다 하면서 친구들이랑 막 축배를 막 벌이고 그런 약간 좀 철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냥 운빨로 정말 운이 좋게 아버님이 미국 지사로 발령이 나서 거기로 갔어요. 미국에 같이 갔어요.
이제 정말 저 하나 일자무식인 애를 가지고 그냥 아버지가 그럼 뭐 영어라도 공부해 볼래? 뭐 커뮤니티 칼리지라도 우리 한번 갈까? 뭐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고, 저희 부모님께서 그때부터 다시 성당을 다니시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성서 통독을 하시고 매일같이 묵주기도를 바치시고, 근데 이제 마침 하나도 안 했던 애가 운이 좋아서 뭐 영어도 좀 곧잘 할 수 있게 되고 대학도 한번 가볼 수 있겠구나, 그런 이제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저희 부모님께서 너무 마음을 졸이셨던 것 같아요, 정말. 그냥 애가 막 중간에 옛날에 하듯이 그냥 나 안 해 이러고 그냥 어디서 밥 먹고 게임이나 하고 이러지 않을까. 그래서 그 두 분이 엄청 기도하시고 성지순례 하시고 뭐 그러셨어요. 그리고 이제 저한테도 성당을 가라고 이제 제안을 하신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전까지는 좀 안 다녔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본인은 기적을 믿을 수가 없는데 제가 이렇게 대학을 졸업한 거를 보면 정말 하느님은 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모님이 쓰신 기도문 중에 그게 그런 말들이 좀 많았어요. 정준민 다니엘이 항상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항상 주님만을 의지하며 뭐 이런 걸로 시작되는 글들이 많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 부모님들이 정말 예수님과 하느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도대체 저에 대한 미래와 저에 대해서 갈피를 잡아줄 수가 없었겠구나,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할머니와 저희 부모님께서 이제 기도해 주셨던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정말 그분들의 기도를 볼 때 정말 참으로 희망할 수 없는 아이를 두고 그렇게 끊임없이 희망하려고 노력했구나, 그 부분이 가장 감사하고 지금처럼 여기 있게 해준 힘 같습니다. 그 어린 아이가 기도를 잘함이라고 써준 것도 그 아이가 저를 희망의 눈으로 바라봐 줬던 기도가 아닐까 저는 좀 생각을 했어요. 그럼 이제 저는 뭐 기도를 잘하는 사람일까요? 대한민국에서 뭐 공부 못하고 살찌고 그러면서 참 자기한테 아, 난 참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배우지 않고 허송세월한 세월들, 그리고 이제 제가 굉장히, 그리고 이제 <laughs> 제가 무질서하게 진짜 무질서하게 먹으면서 그 찌웠던 그 살들 그 바라보면서 마음 아프고 정말 미워했어요, 제 자신을.
그래서 그거를 막 바꾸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계속 실패하고, 어떻게 해야 내가 좀 행복해질 수 있을까? 뭐 공부를 잘하면 될까? 공부 잘해도 별로야. 친구가 없어서 그런가? 친구 막 많이 만나도 좀 별로야. 왜 이렇게 나는 <laughs> 행복하지가 않지? 이제 그러다가 예수회에 찾아왔고, 제가 예수회에 찾아온 건 사실은 35세 미만까지 받아준다 그래서 찾아온 게, <laughs> 근데 이제 그때 기도를 하면서 제 기도 중에 이런 모습을 저를 잘라주십시오, 이런 나쁜 모습들 다 잘라내 주십시오 라면서 막 기도를 했어요. 근데 오히려 예수님께서 제가 그렇게 잘라달라고 빌었던 그 저의 모습을 부둥켜 안고 위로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저는 그냥 그런 것들을 다 딛고 일어서서 굉장히 영적인 모습을 갖고 싶어 했지만, 주님께서는 그럴 필요 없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신 거죠. 그때부터 제가 기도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남들을 보면 좋은 점들이 많이 보이는데 제 안에서는 좋은 점을 찾기가 어렵고, 남들을 위한 기도는 참 쉬워요. 막 저분 참 저거 좋고 성격 좋고 그냥 주님 말 들어주십시오. 근데 이제 저를 위한 기도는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누군가를 희망의 눈으로 바라보는 건 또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자신에게도 오히려 더욱 단호한 그런 단죄의 칼날을 들이대면서 너는 못할 거야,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주님께서는 그런 저를 보시면서 계속해서 희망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아주 오랫동안 견디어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아올 수 있다는 것은 물론 예수님 만나서 기도 체험도 있지만 그 전에 정말 희망할 것 없는 저를 가지고 기도해 주신 부모님, 할머니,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오늘 이렇게 오셔서 제 그냥 이렇게 제가 막산 <laughs> 이야기 이것도 이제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또 들어주시는 우리 후원회원분들이 계시고, 또 저희 본당 신자분들도 그렇게 저를 바라봐 주시고, 그렇게 제가 희망의 눈길에 힘입어서 나도 괜찮은 사람일 수 있고 이렇게 살 수 있나 보다 하면서 여기까지 살아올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기도할게요, 그리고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라고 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진짜 여러분들께 저를 그리고 저희 예수회를 희망의 눈으로 바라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 또한 여러분을 희망의 눈으로 또 바라보고 싶다는 그런 약속을 하고 싶습니다. 상본 성구 또한 여기에 좀 관련이 되어 있어요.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이 말씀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입회 초반에는 내 부족한 것을 다 잘라주셔서 현실적으로 누가 봐도 얘는 될 것이다 라는 모습으로 하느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는 걸로 이해를 했는데, 지금은 하느님께서 희망의 눈으로 바라보신다는 어떤 축복의 메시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성모님께서 가브리엘 천사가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의 기도 인사를 하니까, 그리고 이제 하느님의 뜻을 이야기하니까 현실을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가브리엘 천사는 그런 현실을 말하는 성모님께 희망을 바라보도록 초대하십니다. 그래서 성모님께서 아주 깊은 기도를 바치셨던 게 저는 마니피캇이라고만 항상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이 부분에서 그 차가운 현실 안에서 희망을 바라보는, 처녀가 임신할 거라고 이야기한 하느님의 말씀에서 희망을 하게끔 이렇게 인도하신 그 성모님과 하느님 사이에 아주 깊은 기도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항상 현실을 바라보는 저에게 항상 가브리엘 천사가 말씀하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희망하도록 초대하는 하느님 말씀 계속 기억하고, 하느님께서 그 어린아이가 임신할 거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면서도 희망의 눈으로 바라보았던 그 하느님과 그것을 겸손하게 받아들이셨던 그 성모님의 겸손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저도 여러분들의 기도에 힘입어서, 여러분들이 저를 바라봐 주시는 그 눈빛에 힘입어서 저 또한 제가 섬기는 이웃들을, 여러분 모두를 그렇게 바라볼 수 있도록 제가 하느님께 청하면서 살아가는 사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